앞에서 야, 너는 참 그렇게 아름답게 단풍을 띄었느냐 이렇게 한다면 그 나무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알고 보니까 그 단풍이 늙어서 그렇게 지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어르신들 보고 흰머리가 너무 아름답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좋겠습니까? 안 좋겠지요. 네. 그렇지만 하여튼 단풍은 아름다운 것 같아요. 단풍은 외적인 게 아름답지만은 우리 어르신들 그동안 교회 생활 오래 하고 말씀을 많이 받아서 그 마음이 또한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좀 낯설은 얘기지만은 한국 현대사 초기를 보면은 그 계몽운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공질서를 잘 지키자. 좀 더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하자. 정의로운 사회를 이룩하자. 이렇게 나라에서 슬로건을 걸고 캠페인을 하던 그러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하면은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자꾸 들으면 들을수록 그것이 자기 행동에 반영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들으면 들을수록 그 행동이 변화가 되는 것이지요. 근래에도 이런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그 차를 운전을 하다가 우회전할 때 보면은 우측이 잘 안 보이니까 횡단보도에서 사고가 자주 나지요. 그래서 나라에서 교통법규를 고쳐가지고 우회전하는 차량은 무조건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일시 정지해야 된다 하고서는 방송에다 대고 여러 군데서 이렇게 캠페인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캠페인을 벌이니까 확실히 우회전할 때 이 서는 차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다가 보니까 점점 또 그것이 사라지고 요즘에는 그전보다는 좀 낫겠지만은 우회전할 때 일시 서는 그러한 차량이 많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또 큰 사고가 나서 다시 한번 방송을 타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우회전의 일시정지라는 것을 잘 지킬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자꾸 들으면은 들을수록 그 행동에 반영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신명기 12장 아닙니까? 이 신명기라는 뜻은 율법을 자세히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한다, 설명을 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신명기를 읽다 보면은 과거에 출애굽에 읽었던 그러한 말씀들이 많은 똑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출애굽기 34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는 스스로 삼가서 내가 앞으로 들어가는 땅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러니까 앞으로 들어갈 땅이 어디겠습니까? 가나안 땅 아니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내가 정복을 하면은 내 맘대로 하면 되지 무슨 또 거기에서 언약을 세우면 될까요? 그런데 사실은 모든 정복민과 비정복민은 언약이 항상 있습니다. 조약이 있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은 2차 세계대전 때 맥아더 장군이 일본을 무찔렀을 때 일본과 언약이 있었습니다. 어떤 언약일까요? 여러분들 미국이 군정을 실시할 때 우리가 말을 잘 들을 테니까 꼭 하나 지켜줘야 될 것이 있다. 우리들의 왕은 건들지 말라. 그래서 일본의 천황이라고 하는 사람, 천황도 아닌데 천황이라고 하는 사람은 죽지를 않고 제 수명까지 이게 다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언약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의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이 도리어 올무가 될까 하노라. 그래서 너희들은 도리어 정복을 하면은 그들의 제단들을 없애버리고 주상을 파괴하고 아세라상도 찍어버리고 그리고 절대로 다른 신들에게 절을 하지 말라. 이렇게 출애굽기 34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12장에도 그러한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이지요. 그러면 왜 이렇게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동안에 모세가 율법을 받았을 때, 처음 받았을 때와 지금은 한 40여 년이라는 격차가 있어요. 40년 동안에 그 출애굽했을 때 많은 모세의 계명을 받았을 때에, 모세가 전달한 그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을 때에 40년이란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다고 할지라도 그동안에 계명을 많이 잊어버리고 딴 길로 간 사람들이 또 많이 있었어요.
오늘 권사님이 찬양을 아주 잘해 주셨는데 성경 본문을 어떻게 또 그렇게 딱 집어서 알았는지, 예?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 길을 가다가도, 예? 어긋난 땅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야 되겠다. 또 뿐만 아니라 40년 동안에 새로 태어나가지고 장정이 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부모로부터 율법을 학습을 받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서 이 신명기가 쓰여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로 태어나고 죽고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연적인 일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너무너무 원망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20세 이상 된 사람은 갈렙과 여호수아에는 가나안 땅에 절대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민수기 14장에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 죽고 새로 태어나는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은 자연적인 일반적인 형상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이 신명기에서 새로운 계명을 이렇게 말씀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잘 읽어봤지만은 2절과 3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우상을 타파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당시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이 신이 높은 곳에 존재한다. 높은 하늘에 존재하니까 우리가 신을 만나려면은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자. 높은 산에 올라가기 힘든 사람은 작은 산에 올라가서 쌓자. 또 푸른 나무 아래에서 쌓자. 이렇게 제단을 세우고 그 신들을 섬긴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의 하나지요. 자기 마음대로 장소를 선택해서 거기서 신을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자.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까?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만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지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대로 놔둔다면은 그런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변할 수가 있으니까 그 우상을 찍어버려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제단들을 없애버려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3절에 보니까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조각한 신상들을 다 찍어버려라. 일단 장소를 아무데나 선택하지 말고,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조각상들을 다 찍어서 없애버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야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순수한 신앙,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그대로 지키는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는 은연중에 내 마음속에 우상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오늘날에도 돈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이야. 물론 축복을 받았으니 돈이 많지만은 그것이 인생의 전부겠습니까? 권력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이야. 그것도 하나 따지고 보면은 정말 바알과 아세라상 그것을 섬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들은 아세라상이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고, 바알과 아세라상이 정말 폭풍우도 보내주고 대지에 풍요를 보내준다고 해서 풍성한 것을 섬기자. 그래서 예배, 제사가 끝난 다음에는 성적으로 부도덕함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도 풍성한 것을 너무 찾다 보면은 그것도 하나의 우상으로서 자리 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아마 우리 교단만 해도 매년 수백 명의 목사들이 배출이 됩니다. 그런데 목사들이 많이 배출되면은 복음을 많이 전해서 얼마나 좋은 현상이겠습니까? 그 자체는 좋은 현상인데 목사로 많이 배출되는 그러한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는 그러한 사회는 병든 사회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로마 시대에 정말 박해를 많이 받고 목숨을 걸고 전도해야만 하는 그러한 시절이라면은 목회자가 되겠다고 그렇게 많이 모이겠습니까? 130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순교를 당하던 그러한 시절이 있었어요. 또 그 이후라고 할지라도 천막을 쳐놓고 사택을 삼아 교회를 삼아 천막 안에서 거주하면서 전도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너희 아들들 정말 우리 아들은 꼭 목회자가 되라, 신부가 되라 그러겠습니까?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는데 목회자가 되면은 돈도 따라와요. 직업도 따라와요. 명예도 따라와요. 사회의 영향력이 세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너 목사 되라. 이런 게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럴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중세시대에 그랬어요. 중세시대에 로마 가톨릭이 유럽 땅의 한 3분의 1 정도를 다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때는 신부라고, 로마 가톨릭 신부라고 하면은 안 되는 일이 없었어요. 사회적으로도 힘이 셌어요. 하다못해 왕이 교황한테 가서 무릎을 꿇고 3일 동안 싹싹 빌었던 카노사의 굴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너도 나도 우리 집안에서는 목회자가 되라, 이런 일이 종종 발생을 했지요. 그러한 사회적인 분위기는 그만큼 교회가 타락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교회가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외형적인 규모, 과연 영향력 그런 것을 따져서 살아가는 너희들이 아니라 높은 산과 작은 산, 푸른 나무를 쫓아가는 그러한 산이 아니라 내가 지정하는 곳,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되는데 우상은 어떤 것이 우상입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우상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말씀을 사모하는 시간보다 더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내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구해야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그것을 다른 데 가서 찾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신명기를 통해서 상세하게 율법 교육을 다시 받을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방인들은, 가나안 사람들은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었는데, 그러면 가나안 사람들을 정복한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4절서부터 7절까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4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너희는 가나안 사람들처럼 아무 곳에서나 예배를 드리지 말고 가나안 사람들처럼 자기가 조각한 그러한 신상들을 섬기지 말고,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 5절 전체의 말씀이 뭐냐? 구별된 제사를 드리라 이겁니다. 구별된 예배를 드리라. 이방 사람들과는 다른 구별된 예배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이 구별된 예배가 됐을까요? 바로 신앙이 통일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가나안 사람들은 여러 곳에서 제사를 드렸지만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지파가 어딥니까? 유다 지파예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머물고 있던 그 예루살렘 성전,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신앙이 통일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성전이 여러 군데 흩어져 있으면 통일된 메시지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럼 목사님, 오늘날 교회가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신앙의 통일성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까? 교회는 신앙의 통일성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 당시와는 다르게 오늘날에는 성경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지역, 어느 교회에 가든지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무슨 동일한 주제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통일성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여러 군데서 제단을 쌓아놓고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신앙의 통일성을 이룰 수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하필 유다 지파를 택하고 하나님께서 왜 하필 예루살렘 성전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그냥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마음을 볼 것 같으면은 유다 지파를 택하지 않고 장남인 루벤 지파를 택하면은 얼마나 그것이 정당성이 있겠습니까? 또 우리 인간적인 마음으로 볼 것 같으면은 정말 세상에서 정말 영향력을 가장 많이 발휘했던 요셉 지파, 애굽의 총리 대신이었던 요셉 지파를 택해서 하면은 얼마나 그 정당성이 있게 보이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시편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요셉을 버리고 에브라임 지파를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뭐냐? 그 지파를 미워해서 떨쳐버렸다는 것이 아니라 그 지파, 하나님의 성전이 속한 곳에서 그것을 고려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신앙의 통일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하나를 가지고 정말 통일성을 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 그 대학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중에 미션 스쿨도 많아요. 뭐 연세대학교니 뭐 숭실대학교니. 예? 그런데 그런 데서는 목회자가 한 명도 안수를 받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신앙의 통일성이 있는 그러한 교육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외적인 성장을 추구한 그러한 대학교는 정부로부터 보조를 많이 받아야 돼요. 신입생도 많이 뽑게 해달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에다 대고 그런 것을 요구할 때 정부에서 요구하는 건 뭐겠습니까? 너희들은 유일신 하나님만을 가르치지 마라. 예배를 드리지 마라. 오로지 보편적인 신학에 대해서 얘기하라. 그러니까 목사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왜 목사님들은 왜 연세대학교 출신 스카이대학이 하나도 없을까? 그것은 바로 그러한 대학을 나와서 올바르게 성경을 강의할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갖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거기 나온 사람이 목사가 되려면은 다시 또 총신대학교 들어가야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통일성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전은 신앙의 통일성을 위한 것이고 또한 성전은 무엇이라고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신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은요, 교회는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에 다른 곳에는 하나님이 없습니까? 다 하나님이 계시지요. 온 우주에 하나님께서는 편만하게 아니 계신 곳이 없이 다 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교회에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특별히 자기를 더 많이 드러내신다, 자기를 더 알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와서는 기도해야 되고 예배를 드려야 되고 말씀을 더 묵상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무데나 다 계신다고 해서 빵집에 가서 하나님을 더 알려고 노력을 하면은 더 알 수가 있겠습니까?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 주시지를 않아요. 물론 일반적인 계시로 드러내 주지만은 정말 심오한 하나님의 특별 계시는 거기서 드러나지를 않습니다. 오직 교회에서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다. 내가 기도하는 집으로서 얘기를 해놨다, 만들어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서 항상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전은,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떡을 떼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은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 먹으라는 걸까요? 6절에 보면은 성도들이 드리는 여러 가지 헌물에 대해서 나옵니다. 헌물. 그 헌물을 제사를 드리고 남은 음식을 먹으라. 온 성도들이 먹으라 이거예요. 물론 제사장들의 양식으로 쓰이지만은 온 성도들도 함께 그것을 먹고 마시는 그러한 친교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 제사를 드리고 먹는 이런 음식 먹는 것은 일반적인 음식과는 구별되는 것이에요. 제사의 하나의 일례로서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예배 끝나고 음식을 먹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의 교회의 예배의 하나의 연장선상으로서 반드시 존재해야만 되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는 것이 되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전은 어떤 것입니까? 안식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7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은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그래놓고 8절서부터 쭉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안식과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안식과 평안이 있는 곳이 교회예요. 교회에 오기만 하면은 답답해요. 저 집사님과 내가 사이가 안 좋았는데 오늘 또 보네. 뒤통수가 참 아름답지 못하구나. 아주 큰 교회 같으면은 저기 그 사람이 앉아있으면 나는 저쪽에 가면은 평생 보지 않아도 될 터인데 이건 딱 들어오기만 하면 얼굴이 보이네. 이래서 가슴이 답답하면은 그것이 교회겠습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몸된 성전으로서 우리가 교회인데 교회에서 안식과 평안이 없다면은 그것이 어떻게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풍성한 교회는 그런 분이 하나도 없어요. 항상 들어오면은 화평하고 서로 찬송하려고 하고, 예? 그러지 않습니까? 얼마나 평안한 교회인지 모릅니다.
이처럼 예배의 자리는 참 기쁨과 행복, 안식과 평안이 누리는 자리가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은 나부터 변화가 돼야 돼요. 교회에 들어올 때서부터 내가 오늘도 말씀을 잘 들어야지. 말씀을 재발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니, 성경 말씀이 맨날 똑같은데 목사님 설교가 맨날 똑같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도 과거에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하는 그러한 자리니까 얼찐 들으면 똑같은 것 같지라도 자세히 들어보면 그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말씀을 재발견하도록 노력을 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검은 것은 그리고 흰 것은 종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검은 것 그 사이사이에 어떤 말씀이 속해 있는가 항상 생각하면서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2600년 전에 유다왕 중에 요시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해요. 요시야 왕 때. 그래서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오니까 율법책을 읽어보니까 내가 알고 있던 그런 책이 아니구나. 이게 진리의 말씀이구나. 그래서 교회를 개혁하는 그러한 운동을 펼칩니다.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오늘날도 우리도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항상 내가 어디가 잘못됐는가 수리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어디가 잘못됐는가 수리할 곳을 찾아야 돼요. 그렇게 수리할 곳을 찾다 보면은 2600년 전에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의 몸, 주님의 몸 된 이 성전, 어디가 내가 잘못됐는가? 어디에서 내가 어긋난 길로 딴 길로 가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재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내가 성전을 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씀을 통해서 성전을 수리하다가 보니까 내가 몰랐던 이 말씀이 다시 한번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하면서 감격스러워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내 인생을 종교개혁을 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수리할 곳을 찾아서 말씀으로 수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